안녕하세요. 임플란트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루는 임플란트 토탈 가이드 강의입니다. 오늘 강의를 진행할 저는 덴탈 매직 강사 이현정입니다. 저에게는 덴탈 헤르미온느라는 닉네임이 있는데요. 덴탈 헤르미온느 강사라고 기억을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치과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임플란트 식립을 위해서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렇게 임플란트 기존에 염증이 생겨서 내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임플란트가 파절되거나 아니면 재식립을 필요로 하는 경우, 또 임플란트 유지 관리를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청구를 해야 되는지 보험 임플란트의 청구 기준과 각 단계별 술식과 청구 방법, 그리고 외상치아의 청구 방법과 임상 청구 사례까지 이렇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저는 지금 1강과 2강을 나눠서 진행을 할 거고요. 1강은 보험 임플란트에 대해서, 2강은 외상 파트 이렇게 나눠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임플란트 건강보험 대상자 신청 방법인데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사용을 하고 계시는 프로그램이 있으시잖아요. 보통 덴트앱이나 두 번에 하나로 이렇게 사용을 하실 거예요. 이 사이트 말고도 신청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요양기관 정보마당이라는 사이트에서 직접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의 정보를 등록을 하고 직접 신청을 할 수 있는 방법 안내를 해드렸고요. 건강보험 의료급여 대상자 신청도 마찬가지로 이 사이트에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환자분들께서 직접 동사무소나 시청에 가셔가지고 직접 신청을 했었는데, 이렇게 요양기관 정보마당이라는 사이트에서 직접 신청을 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의료급여 탭에서 들어가셔가지고 신청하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자, 임플란트의 적용 대상은 만 65세 이상 건강보험 가입자이고요. 적응증으로는 상하악 부분 무치악 환자입니다. 상악, 하악의 각각의 치아가 부분적으로 꼭 있어야 해요. 건강보험 적용 가능 상병명으로는 K08.1 사고 추출 또는 국한성 치주병에 의한 치아 상실로 넣어주셔야 되고요. 적용 개수로는 평생 1인당 2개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시술 재료는 어떻게 될까요? 시술 재료는 분리형으로 된 식립 재료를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크라운, abutment, fixture 이렇게 세 가지로 다 분리되어 있는 재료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비귀금속 도재관 PFM으로 시술을 해 주셔야 되고요. 맞춤형 지대주를 장착하는 경우에 재료대는 비급여로 산정을 하나 3단계 행위료는 급여로 적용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기성 abutment와 맞춤 abutment의 차이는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기성으로 하셨을 때는 행위와 재료대 두 가지를 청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맞춤 abutment는 3단계 행위만 청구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 한 번 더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임플란트는 1, 2, 3단계로 나뉘어지는데요. 1단계는 진단 및 치료 계획 124,280원, 임플란트 총 금액의 10%에 대한 금액이고요. 2단계 고정체 식립술 534,410원, 이거는 총 금액의 43% 정도에 되는 금액입니다. 3단계 보철 수복은 584,120원, 총 금액의 47%에 대한 금액이에요. 그래서 3단계가 제일 비율이 높고 그다음에 2단계, 1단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진료 단계별로 1, 2, 3단계 산정을 원칙으로 하셔야 되고요. 각 단계별 종료 시점에 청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단계로는 동시 청구가 불가능해요. 보철 수복 이전에 진료가 중단된 경우에는 해당 단계까지만 비용을 산정해 주셔야 합니다. 1단계 진단 및 치료 계획인데요. 환자분들께서 내원을 하셨을 때 저희가 문진을 하죠. 문진을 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엑스레이도 촬영을 하는데요. 파노라마나 치근단, CT 같은 경우에 만약에 촬영을 했다고 한다면 저희가 임플란트는 따로 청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임플란트는 포괄 묶음 수가제이기 때문에 이 임플란트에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별도로 청구는 불가능해요. 자, 2단계 고정체 식립술인데요. 이 2단계 청구하는 청구 시점이 조금 다른데 어떻게 다른지 확인을 해볼게요.